자, 에프 이분의 파이 값을 구하세요. 자, 그 쉬는 시간에 전에 배웠던 게 뭐냐면 아래 끝과 위 끝에 숫자가 있으면은 어? 결과를 뭘로 한다? 숫자로 치환한다 이랬던 거 배웠어요. 첫 번째 개념이 뭐였냐면은 이거 숫자, 숫자였다면 얘를 뭘로 본다? 숫자로 본다 이랬던 내용이었어요. 두 번째 내용이 뭐냐면 지금 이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이것도 되게 많이 나와요. 얘가 나올지 얘가 나올지 모르고요. 섞여 나올 수도 있어요. 심지어 알았죠? 그래가지고 여기는 숫자고요. 여기 x. 적분 구간에 변수가 섞여 있는 꼴입니다. 뭐가 섞여 있는 꼴?
변수.
변수, 변수. 적분 구간에 변수가 섞여 있는 꼴 맞아요. 적분 구간에 변수가 섞여 있는 꼴입니다. 됐죠? 그러면 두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라야 되거든요. 첫 번째, 미분하고 싶어야 됩니다. 뭐 하고 싶어야 된다고요? 미분.
미분.
미분을 하면은요, 뭐가 됩니까, 이거?
그냥 에프엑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어?
맞아요.
아니, 기억이 안 나네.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에프엑스 이렇게 돼요. 변수만 x로 바뀌어요. 적분이랑 미분이랑 퉁치는 건 알죠?
네.
그러니까 근데 정적분은요, 얘를 미분하잖아요? 그러면 적분하고 미분하고 퉁치긴 하는데 x로만 쏙 바뀌어줘요. 알았죠? 왜 그런지는 금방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번 또 뭐 해야 되냐면 대입하고 싶어야 돼요. 뭐 하고 싶어야 돼요?
아, 맞다.
대입. 뭘 대입하고 싶어야 되냐면 아래 끝과 똑같은 숫자를 대입해야 돼. 그러니까 integral 수 에프티 디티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뭐만 하면 되냐면 여기에 숫자 이렇게 대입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같은 구간을 정적분했으니까 뭡니까? 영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왜? 윗끝 대입 마이너스 아래끝 대입은 뭐일 수밖에 없으니?
영.
영일 수밖에 없으니까 똑같은 숫자는 공약.
선생님, 만약에 아래 끝에 변수면요?
아래 끝에 변수가 있어도 마찬가지로 해야 되겠죠?
위 끝에 수로 써요?
네. 상 앞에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다시 바뀌잖아? 구간은?
쌤. 근데 미분에서 x가 아니라 다른 상 그런 거여도 그걸로 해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 이제 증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쉬운 걸로. 알았죠? 자, 가봅시다. 봐봐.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얘를 적분을 하면 계산을 할게요. 적분을 하면 소문자 적분하면 대문자가 될 거고, 그죠? 아래 끝 a고 위 끝 t, 이렇게, 아이고 x가 될 거예요. 왜?
깜짝 맞네.
됐죠?
네.
large 에프티가 될 거고 위 끝 대입 마이너스 아래 끝 대입하면 얘는 뭐라고 쓸 거냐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인데 잘 봐. 얘는 내가 지금 숫자라고 얘기한 거니까 얘는 변수고 얘는 숫자야.
네.
숫자를 대입한 요 놈은 당연히 뭐겠어요?
영.
숫자겠지. 그러니까 이놈을 양변을 미분할게요. 양변 뭐 한다고요? 미분해. 얘 미분하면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F
에프엑스.
어, 미분하면 어, small fx 될 거고 당연히 미분하면 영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에프엑스. 세로.
콜? 그러니까 얘를 미분하면 당연히 얘가 나오는 거야. 지금 이 얘기 지금 해준 거예요. 됐지?
네.
이것만 잘 알면 돼요. 교과서에서 강조하는 건 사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딱 어디까지만 알면 돼? 여기까지만 알면 되는데 그래도 심화가 나올 수는 있으니까 함수를 그지같이 만들게요. 여기를 에프엑스라고 하고 여, 아니 여기를 지엑스라고 하고 에이치엑스라고 할게요. 함수 뭐 어떻게 만들 거라고요? 그지같이 만들게요. 에이치엑스라고 만들 거고요. 여기 지엑스라고 만들 거고 여기는 에프티디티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뭐냐면 아래 끝이랑 위 끝이 둘 다 변수인 꼴입니다. 됐죠? 아래 끝과 위 끝이 둘 다 변수여서 완전 그지 같을 때야. 그러면 얘를 굳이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 적분부터 합시다. 적분을 하면 딴딴딴 large 에프티라고 될 거고, 그지? 그리고 지엑스라고 할 거고 뭐라고 돼 있습니까? 에이치엑스라고 되겠지?
네.
윗끝 대입 마이너스 아래끝 대입하면 합성함수가 나와. 맞아?
네.
됐죠? 그래갖고 얘가 이거야. 됐지? 미분을 해볼게요. 뭐 할 거라고요? 미분을 해볼게요. 지엑스, 에이치엑스, 에프티디티 요 놈을 미분하면 됐죠?
네.
미분을 하면 합성함수의 미분이니까 겉미분 따라왔어요?
네. 에이치엑스 곱하기
안에 거 미분 이렇게 될 거야. 그지?
네.
빼기 미분하면 겉미분 맞아?
F G 네.
속미분
더하기 G prime X.
이렇게 될 거야.
네.
근데 대문자 미분하면 뭘로 바뀌어요?
Small F.
small로 바뀌니까 F라고 써도 되나?
네. 소문자.
스문자 이렇게 될 거고 에이치엑스 이렇게 될게요. H prime X 마이너스 F 지엑스 곱하기 G prime X. 조금 과하게 배운 거예요. 여기까지 알면 알았죠? 그래갖고 어떻게 되냐면은요, 윗끝과 아래끝이 X가 아닌 조금 짜증나는 변수가 나오더라도 미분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은요, 윗끝을 그냥 미분하면 대입하면 돼. 맞아?
네.
네.
그리고 윗끝 한번 미분한 거 곱해주면 되고요. 마이너스 아래끝을 그냥 대입하면 돼. 에프지엑스 맞아?
네.
그리고 아래끝을 미분 한번 해주면 돼. 그냥 미분. 윗끝 대입, 윗끝 미분, 아래끝 대입, 아래끝 미분, 윗끝 대입, 윗끝 미분, 아래끝 대입, 아래끝 미분, 윗끝 대입, 윗끝 미분, 아래끝 대입, 아래끝 미분, 윗끝 대입, 윗끝 미분, 아래끝 대입, 아래끝 미분. 이걸 다시 한번 연습해볼까? 얘로? 얘로 한번 연습해볼게요. 윗끝 대입하면 뭐야? 에프엑스 윗끝 미분에 일 마이너스 아래끝 대입해 뭐예요?
에프엑스 일, 에프에이 영.
에프에이 아래끝 미분에 영. 그래서 그냥 에프엑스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좀만 더 복잡하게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자주 볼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h 플러스 일에 h라고 돼 있고 에프티디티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원래 미분계수의 정의로 풀어야 됩니다.
원래 이거 풀 때 뭘로 푼다고요?
미분계수.
미분계수의
미분계수의 정의로 푸는데 굳이 이걸 한번 미분해 볼게요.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 거냐면 미분합니다. 위끝 대입 뭐라고 쓸 거야? F H 플러스 일 위끝 미분해 일 마이너스 아래 끝 대입해 F H 아래 끝 미분해 일 이렇게 됩니다.
F F
됐죠? 조금 더 이런 것도 볼 수도 있어요. 문제집 풀다 보면은요. 뭐 삼부터 x제곱 이렇게 나왔어요. 에프티 디티 됐죠? 그럼 얘도 뭐 하고 싶어야 되겠어요?
네.
우선 미분 한번 해보고 싶어야 되겠지?
네.
미분을 해볼게요. 위끝 대입하면 뭐예요? F x제곱 위끝 미분해 이엑스 마이너스 아래 끝 대입 에프 삼 아래 끝 미분해 영 날라가겠죠.
F X 이 영.
얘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연습은 이 정도까지만 우선. <laughs> 보세요. 자, 이거 딱 보고 적분 구간에 뭐가 있다고 생각해야 돼? 변수가 있네.
변수.
그래갖고 뭐하고 뭐하고 싶어야 됩니까? 미분과 대입하고 싶어야 되는 거야. 그치? 미분과 적분이 아니고 미분이랑 대입하고 싶어 이러는 거야. 알았죠?
네.
미분 적분이래. 미쳤어.
태어나 그만.
됐죠? 시작합니다. 미분해도 되나? 위끝 대입 뭐야? 에프엑스 맞아?
네.
네.
위끝 미분하면 일, 아래 끝 대입 아래 끝 미분하면 영일 거야. 됐죠? 는 이렇게 되고 미분할까요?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인데 아래 거 한번 미분해서 곱해주면 이.
X sin X. 이분의 아, 이.
이게 이제 적분과 미분이 섞여서 계산이 이상하게 되는 사람이 <laughs> 큰일 난다 아주.
잘못 말한 것 같아.
어? 이분의 일이라니. 이거 미분하면 뭐야?
이에이엑스.
이에이엑스 이렇게 될 거야.
네.
콜?
네.
됐죠? 그 다음에 대입하고 싶어요. x에다 뭐 대입해야 되겠어요?
어, 영.
아래 끝이랑 똑같은 숫자 영! 영 대입합니다. 영 대입하면 integral 영부터 영까지 에프티 디티 이렇게 쓸 수 있니?
네.
어잉? x에다 영 넣으면은 코사인 영은 일 더하기 영 더하기 a 여기까지 콜?
막 일, 일, 일. 네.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겠네.
그게 영. 네.
이게 영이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래요? 돌아가! 라고 하면은 되겠네요. 그래갖고 에프엑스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이게 되겠네요. 어? 에프 이분의 파이야. 끝까지 괴롭히네. 에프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사인 파이는 영 마이너스 파이.
영. 팔.
오, 마이너스 파이였어. 신기. 그럼 이거 갈게요. 이게 적분변수가 t인데 t인데 이게 t잖아요. t. 근데 여기 누가 섞여 있어?
X.
x가 섞여 있으니까 정리를 하고 가야 돼. 뭘 하고 가야 된다고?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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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학생 때 했던 건데 이거 바로 미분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냥 윗끝 대입해버리니까 윗끝 대입해버리니까 어머 영이 이상한데? 막 이렇게 된 거야. 무슨 소리인지 알지?
네.
네.
그래갖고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뭐부터 하고 가야 된다고요?
나누기.
정리.
정리부터 해야 돼요. 알았죠? 그래가지고 정리 좀 할게요. 영부터 x까지. 자, x, ft 괜찮습니까?
네.
dt 빼기 integral 영부터 x까지 t, ft dt는 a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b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적분 변수랑 상관없는 애는 앞으로 어떻게 될 수 있다?
나갈 수 있.
나가! 이렇게 될 거야. 그쵸? 그러면 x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x까지 ft dt. 본 적 있었을걸요, 이런 문제? integral 영부터 x까지 <coughs> tft dt는 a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b. 이제 뭐 하고 싶어야 돼?
미분.
적분 구간에 뭐가 있으니까?
변수.
변수가 있으니까 미분합니다. 자, 미분 천천히 해볼까? 현아가 해보자. 현아가 간만에 미분하잖아요.
네.
너를 내가 믿잖아. 해봐.
이거 맨 끝에 거요?
맨 왼쪽 거. 왜 이거 하고 싶어? B 미분하고 싶어? 영이라고? <laughs> 이거부터 미분해.
미분이 아, 일.
일.
에프엑스.
그렇지, 그대로. 너무 잘했어. 미그, 미그 말한 거지?
아, 에프티, 네.
미그, 미그. 미그 너무 잘했어. 더하기. 곱하기 꼴이니까 미그했어, 너가 지금.
아, 그.
<laughs> 그가 뭐냐고!
X, X.
<laughs> X 미분해.
미분 에프엑스.
어이, 잘했다. 이렇게 될 거야. 콜? 맞습니까? 됐어요. 이게 지금 얘 미분한 거야. 미그금이. 자, 미, 그, 나 그라고 말할지 꿈에도 몰랐네. 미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마이너스 요거 미분하면 위끝 대입하면 뭐예요? X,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지?
X의 F. 네.
그리고 뭐 아래 끝 대입하고 미분하면 영 될 거야. 콜 맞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래갖고 미분 마저 할게요. 미분하면 a 곱하기 이엑스 제곱 그대로, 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습니다. b 미분하면 영. 괜찮습니까?
네.
됐죠? 그러면은 정, 정말 다행스럽게도 얘랑 얘랑 어떻게 된다?
없어진다.
사라진다. 이렇게 돼요. 그래갖고 이 식을 쓰면은 integral 영부터 x까지 ft 뭐라고 쓸 수 있어요? dt는 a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x, 이 식 갖고 사실 문제를 푸는 겁니다.
뭔가 또 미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됐죠? 한 번 더 미분해야죠, 당연히.
아,
됐죠? 한 번 더 당연히 미분해야죠.
죄송합니다.
아,
점점점점점. 다시 미분합니다. 됐죠? 다시 미분할게요. 미분 하면 에프엑스 콜?
네.
은 미분하면 a의 이엑스, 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플러스
플러스 사인.
사인.
사인 x 이렇게 되겠네. 다 끝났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뭐 하고 싶어야 돼? x에다 뭐 넣고 싶어야 돼?
A.
어, 없는데?
영.
대입. 대입하면
어, 없는데?
x에 뭐 대입할 거야?
영.
영.
영. 여기다 영 대입해도 되남?
네.
네.
뭐라고 쓸까? 함, 아, 암산에 한번. 영은 영 대입하면
항상 안 봐.
A, A 플러스 영.
A 플러스 영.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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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일. 영, 영, 영. 영. 아, 저기다 대입하는 거구나.
아, 여기다 대입했다고?
마일, 마일.
아.
일 맞잖아.
뭔가 좀 이상한데?
일.
A는 몇이에요?
일.
일.
일. <laughs> 진짜.
이상하게 대입했지.
그럼 일 돌아가 하면 되겠죠? 맞아? 그러면은
네.
네.
에프엑스는 지금 나만 한 거 아니죠? 불안했는데 다 영이라고 막 하던데?
네.
sin x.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A는 일이고 에프엑스 구했고 동의하시는 거 맞죠?
와, 이거 진짜 헷갈린다. 네.
그쵸?
네.
그 다음에 B도 구해야 돼. 문제에서 B도 구하라고 했거든? B를 구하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여, 여러분들이 막 외쳤던 어디다?
네.
어디 있어?
저거 영
여기다 뭐 하면 되겠습니까?
영.
대입하면 되겠지?
대이.
그래갖고 마지막으로 얘한테 대입할 거예요.
네.
파란색으로 칠게요. 얘는. 얘한테 뭐 대입할 거예요?
영.
영 대입해볼게. 그러면은 영 대입하면 뭐야? 영. 영 대입하면 뭐야? 영. 영 대입하면 뭐야? A. 영 대입하면 뭐야? 영. 나 혼자 하니? 영 대입하면 뭐야? B.
아, 진짜.
나 바보 만들래? 이렇게 되겠지? 근데 A가 몇 나왔어요? 일 나왔으니까 B는 뭐라고 쓰면 돼?
일. 일 마이너스 일.
잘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풀이가 두 가지 있는데 두 가지 다 알아뒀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정상적인 풀이입니다. 됐죠? 그래갖고 얘를 어떻게 쓸 거냐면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자, 우선 이렇게 쓸 수 있죠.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integral 너 올라가. 그러면 일부터 x까지 t sin 이분의 파이 t라고 쓸 수 있어요. 여기까지 괜찮은 거 맞니?
네.
됐죠? 그러니까 극한의 기본은 뭡니까?
극한의 기본이요?
영으로 보내는 거.
대입.
음, 맞아. 대입. 영으로 보내는 게 아니고 대입이에요. 일 대입하면 분모 어디로 갑니까?
영.
영으로 가고, 일 대입하면 x에다 일을 대입하는 거니까
영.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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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영, 영.
윗끝 아래 끝이 똑같으니까 어디로 가요?
영.
영으로 가니까 음꼴 이렇게 갖고 어 대입하는 게 써먹어진 겁니다. 됐어요?
네.
됐죠?
네.
그래가지고 이게 영분의 영꼴이 됐어요. 그죠? 영분의 뭐가 꼴이 됐다고요?
영.
영꼴. 그러면 식을 변형해서 풀어야 되는데 혹은 미분계수의 정의로 생각해야 되는데 이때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요. t 곱하기 sin 이분의 파이 t를 내가 잠깐 small 에프티로 치환을 해버리는 거야. 뭘로 치환한다고?
스물.
small 에프티로 치환을 해버려요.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은요. limit t가 일, 아, x가 일로 갈 때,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거고 integral ft dt에 일부터 x까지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무슨 소리 한 거냐면은 얘가 그냥 살짝 복잡해서 t로 치환한 거야, 에프티로. 맞죠?
네.
그래갖고 얘를 정리할게요. 맞아? 정리를 하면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일에 적분하면 large 에프티고 윗끝 대입 마이너스 아래 끝 대입하면 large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 이렇게까지 보는 데까지만 오면 끝이에요, 사실.
음.
이게 힘들어서 그렇죠.
네.
이해됐죠? 그러면은 어머, 얘가 뭐처럼 보여야지 정상이겠습니까? 미, 분, 계수의
에프 일.
정, 의.
정의처럼 보여야 되겠죠? 그래갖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이라고 쓴 다음에 위에다 옆에다는 뭐라고 쓰면 될까요? x 플러스 일분의 일.
X 플러스 일분의
자, 여기서 수도 이거에서 이거 가는 거는 사실 될 거라 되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괜찮죠?
네.
네.
그래갖고 답을 내면은 요놈이는 f prime 일 곱하기 일아 하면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거야.
일, 이분의 일.
그러면은 f prime 일 대문자 미분한 거니까 뭐라고 쓰겠습니까?
소문자.
소문자 에프 일이라고 쓸 수 있겠네? 그러면 어머, 에프티는 내가 치환한 게 저기 있네?
네. 아,
여기다 일 넣으면 되겠네. 갖고 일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 t에다 일 넣으면 에프 일 이렇게 될 거고 요놈이는 몇이 되겠습니까? 일이 되겠네. 사인 구십 도는 일이니까. 그래갖고 여기다 일 넣으면 답 몇입니까? 이분의 일. 여기까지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죠?
괜찮아요.
이게 교과서 풀이고요. 잠깐만 다시 데리고 오겠습니다. 이입니다. 혹시나 미분계수의 정의가 안 떠오르는 저주에 펼쳐질지도, 그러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laughs> 뭐라는 거니? 어, 그럴 수도 있잖아. 미분계수의 정의를 못 볼 수도 있어. 치환이라는 아이디어도 안 떠오르고 미분계수의 정의로도 안 떠오르는 거야 이게. 치환을 안 하면 절대 안 보이거든. 잘. 그렇죠. 생각해봐. 사람의 심리는 얘를 적분해야지, 적분해야지, 적분해야지 이러지 얘를 치환해볼까? 이런 생각보다는. 무슨 소리인지 알죠? 그래갖고 혹시나 그게 안 떠오른다면 여기서 막혔어, 헤맸어. 그러면 갑자기 영분의 영꼴인 건 확실하지?
네.
그러면 로피탈을 쓸 수가 있어. 기억나세요?
네.
그리고 로피탈 정리가 뭐냐면 영분의 영꼴에서 로피탈을 쓸 건데요. 영분의 영꼴에서 분모 미분하고 분자 미분한 다음에 그 x값을 대입해도 극한값이 똑같다. 그러니까 로피탈 정리니까 증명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고등교육과정 바깥이니까. 미분하면 뭐예요? 이엑스 됐죠?
이엑스.
그리고 영분의 영꼴이라서 미분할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전에 배운 걸 써먹을 수 있어요. 윗끝 대입, 그럼 뭐예요? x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의 x 아래 끝 대입하고 하면자 뭐 영일 거야.
X 이분 이분의 X.
됐지? 이렇게 되겠네?
네.
여기다 뭐 대입하면 답이라고요?
일,
일 대입하면 답이니까 이분의 일 대입하면 일 이렇게 해가지고 답을 낼 수도 있다.
일. 와.
예요. 이해는 됐습니까?
네.
그쵸? 그래갖고 이 두 가지 풀이 다, 다 익혔으면 좋겠고요. 고생하셨습니다.